지금 솔직히 말하면 현생의 비중을 좀 현생보다 방송이란 직업에 이거 약간 비중을 더 두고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 하나 보러 와주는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막 규모가 크진 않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제 방송을 보러 와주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약간 미안하기도 하고 어떻게 말을 해야 하나 싶기도 하고, 여러분들 막 그 트위치 서버 닫는다 그랬을 때 막 그랬으니까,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십일월 <laughs> 그러니까 군대 가가 아니라 아니 안 올려 그랬는데 십일월 말에 방송을 접고 현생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일단 일단 십 개월 동안 제 방송 찾아주시고 봐주시고 같이 놀아줘서 감사했습니다.
트위치에서, 트위치에서 하셔가지고, 그리고 사실 코룰라님이 방송으로 하게 된 계기가 저 때문 아닙니까?
그쵸? 아니 그거 블다이크 멤버 안 껴준다 그래서 그거
어, 뭐, 그러니까 아니 원래 일반인이었는데 방송을 나 때문에 데뷔했어요. 원래 방송인 아니었고 일반인이었는데.
꼈나?
아!
됐어요? 엔딩이에요? 내가 이겼어!
오, 나이스.
기적이다.
메가리. 와,
야, 무광인데?
우리랑 퍼클 비슷하게 나왔어?
무공인데? 진짜? 진짜 어떡하냐? 잠깐만, 이거 인벤토리 어떻게 봐? 내가 가지고 있는 템 어떻게 봐? 나 아까 뭐, 뭐. 물량 먹어, 풀렸어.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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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아!
아, 씨발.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와, 이거 진짜 씨발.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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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시는 거 지금? 아, 저, 아마, 저, 저, 잠시만요. 불이 켜지는 데가 없어, 이게. 아, 깜짝아! 아, 참.
나이스. 예! 마지막 딜이야. 와.
제발.
그렇지!
제발.
노력해.
그렇지.
아, 씨발,
아, 맞다! 그렇지!
아, 씨.
야, 너, 너 그거 너 때문에 죽는 거야.
야! 아! 분위기 때문에 쫄았는데 나중에 가면 갈수록 슬픈 게 더 커가지고 좀 빡치고 슬픈 게 더 커가지고 공포 게임보다는 약간 좀 화나, 화가 나, 화, 났어 플레이하면서. 그냥 슬펐어. 집 버리고 떠난 엄마 코룰라 도매이심 코숭이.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또. 또 무슨 말이야. 오늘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도 일요일 날 종겜 할 수 있으면 종겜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laughs> 목요일 날 봐요. 감사했습니다. 목요일 날 봐요.